응, 광탈 이렇게 댓글 달렸길래 그거 박제해놨거든. 응, 그래. 아니, 오늘 방송 분량이 없었잖아. 근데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점이 뭐야? 내가 페일 한 것도 없다고. 그러니까 페일 그런 것도 없다고. 그러니까 말을 잘 못한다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아, 나 이번에 점프스트 입었었는데. 아니, 내가 자세한 건 말하면 안 돼. 그러니까 방송을 통해 확인해. 아니, 내가 붙은 걸 본 사람도 없는데 떨어진 걸 본 사람도 없잖아. 알겠지? 아, 나 지금 목이 좀 잠겼다. 나 배터리도 1%인가? 2%인가? 그래도 나 작년에 비하면 많이 많이 바뀌었지. 작년에 나 진짜 3화까지 통편집 아니었어? 아니, 나 지금 신노년. 아, 돼지 온 다음 핸드폰 꺼졌으면 좋겠는데. 저번에 4화. 생일 축하해. 나는 신노년이야.
맞아. 놓아주다 형 옆에 있었어. 나 오늘 머리 묶었다. 이게 내 머리야. 아, 돼지 언제 와? 아, 돼지 언제 와? 아, 추워. 앞머리 내리고 싶은데 너무 길어서 안 내려져. 아니, 내리면 눈을 못 떠. 쇼미 얘기하지 마. 딴 얘기해. 요,
나 지금,
모노 오늘 방송 탔잖아.
맞아, 나 너무 연예인이 된 기분이야, 지금.
어때?
아, 처음 느껴보지, 이런 거.
<laughs>
아, 나 근데 오늘 안 씻고 있다가 친구들이랑 술 먹고 있어가지고 얼굴을 비출 수가 없다.
아, 우리 모노 오늘 올패스 받았잖아요, 여러분.
아, 저 올패스 받은 김모노입니다.
모노랑 저랑 한 곡도 있고 하니까 모노 많이 봐주세요.
아, 근데 성현 그 오늘 그 물어봤어? 물어봤으면 연락 줘.
얘기할게.
아, 오케이, 오케이. 나 지금 사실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<laughs> 빨리 도망가고 싶어.
응. <laughs> 어디야, 너?
축하만 한번 해줘. 나 지금 집.
아,
축하해줘, 축하.
그래, 축하해. <laughs> 아주 축하해.
<laughs> 알았어.
<laughs> 그래.
나중에 또 보자.
응.
응.
오늘 올패스 받은 모노야, 방금.
알겠지? 모노랑 나랑은 같은 크루야. 같은 크루고. 어이구, 저기 누구 싸운다. 모노는 나랑 같은 크루고 나랑 같이 한 곡도 있어. 알겠지? 음원 사이트 검색하면 나오나? 나올 거야. 나 작년에 타쿠아 형이랑 1대1 했을 때 한 거, 그것도 모노랑 한 노래야. It's the rare B. 우리 크루 들어오려면 웃겨야 돼. 소연, 나 너 나오는 거 드라마 좀 봤어. 너 아주 앳되게 나오더라고. 야, 돼지 왜 안 오는 거야? 맞아, 이제는 클리셰 들어. <clears throat> 원래 짱빵 켜고 바로 끌라 했는데 돼지 왔다, 돼지 왔다. 돼지?
폴.
예!
씨발년아. 할래? 이 시간에 작전회의가 말이 너 이거 보라고 가져왔어.
뭘? 아,
입고 왔어. 얘.
맞아. 클리셰 많이 들어. 그래, 이제 나 친구 안 쓰니까 끌게.
아, 라방 언제부터 했냐? 나 그거 킥보드 뒤지게 타고 오느라 핸드폰 못 보고 손 얼 것 같아가지고.
그거 라방 켜고 있을 때 도착, 그 카톡이 왔거든? 나 진짜 얼어 죽을 것 같아.
담배 하나 피자.
얼어 죽을 것 같아.
이거 지금 입을래? 아, 이거 입을래? 안 입고 입을래?
상관없어. <laughs> 나 얼어 죽을 거야.
일단 담배 하나 피고 생각해보자.
나 담배 있는데 왜 이거 주는 거야? 이게 맛대가리도 없는 거?
씨발. 욕하면 안 되지, 이제 라방에서.
아니, 해도 돼.
그래, 씨발년아.
나만 안 하면 되잖아. 난 그리고 원래 욕을 안 해.
아가리 다물어, 진짜로. 너 나랑 카톡 내역 풀잖아?
욕이 뭔데?
엠천 까봐.
욕이 뭐지?
아, 엠천 까보라니까.
뉴욕의 욕자야?
비슷해. 요크 셔테리어도 같은 욕식이네.
뉴욕 욕, 그치? <laughs> 요크셔 테리어잖아. 뉴욕 욕자지, 그게.
비등비등해. 근데 패딩 너한테 클 텐데. 아, 안에서 입고 있을 수 있겠냐?
응, 그냥 걸치고 있으면 되니까. 뉴욕 욕자, 요크셔 크자.
산림욕, 반신욕 다 같은 휘틀이거든?
<laughs> 맞지, 맞지. 반이 손오 반자고.
당근은
당근은 왜 나오는데?
반이 나와야지.
<laughs> 맞지, 맞지.
TK 하면 착해야지.
아니, 손오 반자에 신이 뭐냐?
신?
신.
나는 신 존나 얇아서 안 먹거든.
반신욕에서 신, 아, 신피자 할 때 신자가 또 같은 신자구나.
힙합 씬과 씬 피자와 차이점은 4인 가족을 배불리 먹일 수 없다.
아, 아, 아.
그게 딱 공통점이지.
<laughs> 맞아. 맞는 말이야.
그 뭐였지?
전기전자공학부 대학원 출신. 그리고
아, 나 그거 뭔지 알아.
16인치 페퍼로니 피자. 다른 것은? 정답은 철학과입니다. 나머지 3개는 4인 가족을 배불리 먹일 수 있기 때문에.
저 사클 아이디 로즈 디 페니랑 Eyes on Me ROSE 이렇게만 못 알아듣겠지?
그래서 넌 뭔 잘못을 했는데?
태어난 게 잘못이지.
그건 맞지. 나 하나 더 펴줄게. 아, 근데 어차피 안에 실내 흡연이긴 하거든.
펴 그러면 들어가서.
나 이거 끊고.
응, 나 얼어 죽어.
기다려봐.
알겠지 얘들아. 앞으로 욕자는 뉴욕 욕자다.
기다려봐. 나 이거 짐만 빼고 너 패딩 바로 줄게. 입어봐.
그래.
이것도, 이거 그거야. 오늘 방송에서 스윙스가 2차 때 입고 있던 패딩 색깔 나왔어.
아, 진짜?
이거 등에
어, 예. 아, 추워.
이것도 100 얼마 주고.
와우. 잘 지내.
우와, 나 킥보드 27분 탔대.
너 오래 걸렸어. 나 얼어 죽어.
그거 얼마나 올라가? 기다려봐. 지갑. 커피도 내가 산다냐?
진짜?
킥보드 5,200원 나왔어.
와.
그 잠깐 탄 걸로. 양아치 새끼. 이거 개따뜻해. 입어보세요.
어, 입을래. 나 진짜 죽어.
잠깐 들어줘.
아, 그래.
아따가!
너 비춰.
안녕 친구들. 해결사가 왔어. 오, 너 잘 어울린다잉. 이렇게 해야 키 커 보여. 이렇게 해야 키 커 보여.
<laughs> 내가,
들어가자. 너 뭐 마실 거야?
응. 나 아이스 아메리카노.
찐따 쉑. 입고 여기.
원래 찐따들은 의견 통일해야 돼가지고 <laughs> 그냥 아이스 아메리카노.
나
아, 저 그걸로 같은 걸로 해주세요.
할라 하브 뒤질래? 맛대로 맞춰.
<laughs> 그리고 센 척하고 싶은 날, 아, 같은 걸로 해주시는데 샷 추가 하나 해주세요. <laughs> 끈다.